골드기어 카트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백삼십 개에서 뽑아볼게요. 아, 나는 왜 청장에서 뽑히는 거야? 아이씨, 아쉽네. 똥손으로 뽑은 베히모스 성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물파리, 물폭탄, 바나나를 자폭 얼음폭탄으로 변경. 자폭 얼음폭탄은 자신 면역이 되는데 상대방이 쓴 자폭 얼폭탄은 면역이 안됩니다. 두 번째, 자폭 얼음폭탄 사용 시 슈퍼부스터 획득, 자폭 얼음폭탄 명중 시 포이즌 트랩 획득. 세 번째, 자석을 황금자석으로 변경, 황금자석 사용 시 자폭 얼음폭탄 획득. 마지막으로 부스터 가속 효과 발동 시 바리게이트, 전자기지뢰, 흙탕 물폭탄 방어입니다. 자, 이렇게 성능 한번 읽어봤는데요. 성능만 딱 봤을 때는 메인이 자폭 얼음폭탄이고 템 수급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순위 회복도 좋아 보이고, 단점으로는 방어가 좀 약해서 순위 유지력은 약할 것 같아요. 과연 랭킹전에서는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커스텀 한번 볼게요. 꾸미기로는 스티커 부착 가능하고 페인트는 기본 컬러 세 개, 초록, 노랑, 빨강, 그리고 투수 컬러 흰색이랑 분홍색이 있는데 흰색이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면 꼭 분홍색이 나온단 말이야. 제발, 제발. 아! 아우, 역시 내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아, 씨. 느낌 좀 보자고. 아, 슈퍼 아이템 전은 바로 되는 건가? 자, 나왔고 이거나 먹어. 에라이, 여허! 좋다 좋다. 이 펫은, 아, 이 카트는 펫을 먹기는 게 좋으려나? 자, 불미 맞춰주면서 황자 쓰면 아이템 생기겠지?
오케이.
자, 그렇지. 아무나 죽어라. <laughs> 다 도망쳐. 그렇지. 이씨. 이게 맞으면 진짜 또 아프단 말이야. 그렇지. 삭 피해주고 탈모비. 그렇지. 깔리면은 어, 뭐야. 아. 오케이. 흐행. 잘 깔렸다. 야, 이게 수급이 엄청 잘 나오네. 그렇지. 또 맞았고. 일로와. <laughs> 이히, 아프지 아프지롱. <laughs> 아, 이때 붙어 있었으면 버텼을 텐데.
아, 이게 뜨네. 자, 일로와. 그렇지, 잘 가고. 이런 걸 지름길 같은 데 써주면 좋단 말이야. 자, 마지막에 이게 써줘야지 또. 자, 나 죽을 때쯤에. 어, 야야, 이거 아니지? 오, 나이스. 이것도 골라인 살짝 앞에서. 나이스. 역시 개인전에서는 베히모스가 짱인 것 같아 지금. 근데 슈퍼모드는 아직 안 되는 것 같은데? <laughs> 네, 채팅 보셨어요 여러분? <laughs> 너무 좋다. <laughs> 맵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자폭, 야, 지름길 트롤 나오면 장난 아니겠는데? 자, 하나만 먹자. 아, 야, 너가 앞에 있으면 어떡하냐. 스탑을 한번 죽여보겠습니다. 오케이, 잘 가고. 오, 와! 와, 진짜 당황했다 방금 거. 어, 일 등 뭔데 구름을 깔지? 나도 구름을 깔았어. 자, 스탑을 한번 더 죽여. 스탑으로 더 죽여. 잘 가고. <laughs> 잘 가고, 잘 가고, 잘 가고. <laughs> 자, 이러면서 또 베히모스는 순위회복이 좋아. 애들 다 떨어졌죠? <laughs> 버텨주면서 뻑. 이런 데 깔아주면 아프다고. 그렇지, 좋았다. 자, 또 깔아주면서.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오, 맞았다. 나이스. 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도망가자. 실드 없는데? 아, 설마 빨판이냐? 나이스! <laughs> 아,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laughs> 이렇게 괴롭히면서 탈 수 있는 카트, 아, 오랜만이잖아. <laughs> 템 수급도 좋고, 아, 순위회복도 좋아서 합격, 합격. 아, 엠브이피까지. 빨파 맞아주고, 구름 조금 지나가고 애들. 자, 와, 뒤에 있으니까 퍽이 장난이 아니네. 뒤에 있으면 무조건 죽음이다. 앞으로 가야 돼. 빨면은. 오, 당황했다. 어, 왜 저게 템 안 먹어지냐?
아, 내 일 등을 가는 건 옳지 않은데. 살짝 기다려보자. 자, 뒤에서 템 챙겨가면서. 자, 좋은 거 나왔구만.
이거나 먹어라!
일로와. 한 명 죽어라. 그렇지. 와씨, 저 맞을 뻔했잖아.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선물 줄게. 잘 가라. <laughs> 잘 가라. <laughs> 하나 막아주고. 자, 보이면은 이제 쓰면 돼. 지도에서 보이면은 딱 쓰면 얼추 맞거든요. 자, 저 쫄아서 도망갔죠, 쟤. 자, 어, 안 맞았나? 그렇지. 앞에다가 싹 깔아줘. 그렇지. 템 못 쓰고. 어, 야, 템 니가 다 먹으면 어떡해. 너 혼나야 되겠어. 그렇지. 잘 가라. 뒤에서 한번 써주고. 그 리셋까지 센스 있는 플레이. 나이스. <laughs> 이렇게 타는 거지. <laughs> 자, 어디 한번 달려볼까? 신나게 달려보자고. 야, 이 맵 뭐야? 오른쪽 지뢰 있어요? 상대 일단 베히모스. 오케이, 일로와. 잘 가라. 오, 리셋 센스 좋았다. 자, 백미 하나 날려주고. 오, 안 막는다. 어, 난 떴다. 오케이, 뻑 나왔고. 뻑 써요. 그렇지. 센스 있게 리셋 좋았다. 나 오른쪽 두 개. 나 여기서도 숨어있다가 박스 하나 쓰고 갈게. 오케이. 안 돼! 같이 느려져라. <laughs> 자, 이러면은 또 이거 쓰고 가면 되지. 잘 가라. <laughs> 이거 써주고 또 올라오면은 막아주면서 홍련 일로와. <laughs> 아, 반사다. 같이 당하자. 아, 이, 저, 뻑, 뭐야. 다행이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우리 팀 너무 잘하고.